이십 년이 넘는 시간이 지금 지났는데 아직도 머릿속에 생생히 기억난다는 것 자체는 박명수 씨도 그랬고 아니면 다른 연예인들도 그랬는데 이거는 나이가 오십, 육십 되던 간에 마음의 병이 그냥 있는 거거든. 예전에 한번 누구라고 지금 정확하게 얘기를 할 수는 없어요. 유명 인플루언서에 대한 학폭 이슈를 제가 해결한 적이 한번 있었는데, 학폭이란 건 사실 피해자는 있는데 가해자는 없어. 항상 항상 그랬어. 분명히 그 상황에 대해서도 그들은 기억을 못 하는데 학폭 가해자들은 기억을 못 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 그러니까 본인도 기억을 못 해요. 그 친구가 한번 그 학폭 이슈가 터졌을 때 너 이렇게 했냐 했었을 때 자기가 오백 원 정도를 뺏었던 적이 있다고 하더라고. 그럼 있는 거지. 아, 그러면 지금 여러 가지 이슈가 많이 터지다 보니까 자폭을 하자. 어, 자숙해라. 그래서 이제 자숙하고 나서 복구를 시킨 그런 경험들이 있는데, 그런 경험을 통해 가지고 되게 많은 걸 보게 됐어요. 일단은 중요한 건 학폭하지 말아야 된다. 제가 사업하는 입장에서요. 저는 사실 이 얘기를 해본 적이 거의 없어요. 사실 저도 중학교 삼 학년 때 엄청난 학폭을 당했어요. 중학교 이 학년 때 삼 학년으로 진학을 받으면서 그때 딱 아차 싶었던 거야. 거기 들어가 있었던 애들이 소위 말하는 일질들이 다 그 반에 모여 있었어. 아, 난 정말 좆됐구나. 약간 이 생각을 미리 했었지, 본능적으로. 본능적으로 난 너무 힘들 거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진짜로. 아니나 다를까 그때 되게 많은 에피소드들이 사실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부터 막 때리고 그러진 않아요. 괴롭혀요. 괴롭히는데 이 괴롭힘의 반응들, 이 여론과 대중들 때문에 분위기가 그렇게 흘러가는 경우들이 사실 있었지. 그리고 내 앞에 앞자리에 앉아 있었던 친구가 많이 괴롭혔는데 싸움을 많이 붙였어, 나랑. 싸움 붙이고 이간질을 하고 그런 거 있어요. 학폭 예를 들면은 정말 내 의도와 다르지 않게 싸움을 했었던 경험. 와, 나는 지금 태어나서 이런 거는 되게 엄청난 아직도 충격인 것 같아. 그 친구가 저를 때렸는데 화장실에서 또 같은 반의 일진이라고 불리는 애들이 이유도 없이 저를 같이 때렸어. 나 그거 솔직히 진짜 너무나 황당했어. 아직도 너무 생생하게 기억나거든요. 그냥 그 친구들은 나를 때릴 이유가, 이유조차도 없었는데 얘는 그냥 나를 괴롭혔다고 생각해봐. 나를 때리니까 군중심리로 같이 패는 거지. 그럼 난 그런 경우 진짜 많다 생각해요. 그래가지고 그때 뭐 마지막 시간이었는데 아직도 기억나. 책상에 계속 엎-, 엎드려 있었거든. 그러니까 선생님도 내가 그냥 자는지 알았겠지. 나도 그거를 주위 친구들한테 알리고 싶지도 않았고 안타까운 경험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중학교 삼 학년 시기 자체는 저한테 너무나 악몽이었고 그 친구들 하나하나 다 기억이 솔직히 나요. 근데 그런 거 알아? 잘 되는 애가 아무도 없다?